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10월 31일 해외 축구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엠폴리 대 인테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엠폴리는 파르마 원정에서 앞서갔지만 동점골을 허용하며 비겼다. 그로 인해 칼리아리 원정 승리 이후 4경기에서 승리를 따내지 못하며 중위권을 벗어나지 못했다. 토리노와 더불어 시즌 출발이 가장 좋은 팀이었는데 이제는 순위 유지에 힘을 써야 한다. 강팀 상대로 나서는 경기기에 솔바켄과 콜롬보 등 공격수들부터 전방 압박을 할 것이다. 이어서 인테르는 지난 주말 유벤투스와 난타전을 펼쳤다. 8골을 주고받은 경기에서 승점을 나눠갖고 나폴리와 간격을 좁히지 못했기에 이번 원정에서 반드시 승리가 필요하다. 타이트한 일정이지만 튀랑과 라우타로가 정상적으로 출전 시간을 가져갈 것이고 지엘린스키의 중앙 파트너로 프라테시가 나와 공격을 주도할 것이다. 엠폴리는 이스마일리와 고글리시치 등이 나서는 중앙 수비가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그러나 기아시의 공격 가담이 많은 측면 수비는 아쉽다. 라우타로와 둠프리스, 디마르코 등이 스피드와 개인기를 살린 돌파로 기회를 볼 것이고 튀랑이 해결할 인테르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인테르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프랑크푸르트 대 묀헨글라트바흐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프랑크푸르트는 1라운드에서 하부리그 팀을 잡고 올라왔다. 이번 시즌 유로파에서 2승 1무로 선두권을 노리는 것을 비롯해 분데스리가에서도 선전 중인데 로테이션을 원활하게 가동하고 있기에 체력적으로도 선수들의 부담이 적다. 리그 득점왕을 노리는 마르무시를 비롯해 마리오 괴체와 라르손, 샤이비와 에비메 등 공격진들의 페이스도 모두 좋다. 이어서 글라드바흐는 지난 주말 마인츠전에 이어 다시 원정 일정이다. 리그에서 초반 고전 중이기에 확실한 중위권이 아니고 포칼컵의 전력을 다하기가 부담일 수 있다. 주말에 준비된 브레멘전에 대비한 선수 기용도 필요하다. 스켈리와 바이글, 클레인디엔스트가 벤치에 대기하며 뇌하우스와 치방카라, 시펠 등이 먼저 나설 수 있다. 글라드바흐는 바이글과 뇌하우스 등 중원 경기력이 좋을 때의 모습이 아니다. 다우드와 엘리 슈키리가 중원에서 점차 경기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을 홈팀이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갈 수 있다. 마르무시의 결정력 높은 한방도 있을 프랑크푸르트가 승리하고 3라운드로 진출할 것이다. 이번 경기 프랑크푸르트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페예노르트 대 아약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페예노르트는 리그 2위 팀이자 무패를 달리던 위트레흐트를 원정에서 완파했다. 히메네스와 우에다 등 스트라이커 자원이 모두 빠진 상황에서 선발 공격수로 출전한 줄리안 카란자의 골이 나왔고 황인범의 중앙 파트너인 마디로가 승부를 갈랐다. 2위 팀을 원정에서 경기 내내 압도한 경기력이 인상적이었는데 파이샨과 오스만 등도 활발한 움직임을 보였다. 이어서 아약스는 페예노르트의 골득실에서 앞선 리그 3위다. 호벤이 워낙 앞서 나가는 에레디비지에인데 그들 역시 자존심 회복의 기회를 잡았다. 기존의 베테랑 선수들과 새로 합류한 선수들 간의 시너지가 나기 시작했고 클라센과 핸더슨, 반덴부만의 중원도 안정적이다. 최근 4연승 중이기도 하다. 페예노르트가 홈의 이점을 살리며 경기를 주도할 수 있다. 황인범과 마디로가 나서는 중원의 경기력이 워낙 좋기에 최전방 전력 누수도 느껴지지 않는다. 그러나 핸더슨과 반덴 부만이 중원에서 경기 내내 수비를 보호할 아약스가 쉽게 흐름을 내주지 않을 수 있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아탈란타 대 몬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탈란타는 지난 주말 홈경기에서 베로나를 완파했다. 전반에 루크먼의 두 골을 비롯해 이미 5골을 뽑아내는 화력으로 완승했다. 나란히 멀티골을 기록한 루크먼과 마테오 레테기 외에도 데케텔라에르와 데룬의 공격 가담도 인상적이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세리에 우승 경쟁을 할 준비를 마쳤다. 대단한 경쟁자들을 모두 이적시키며 팀 측면 공격을 이끌고 있는 자파코스타는 매 경기 상대 측면을 돌파로 넘어서고 있다. 이어서 몬차는 지난 홈경기에서 승격팀인 베네치아 상대로 승점 한 점 추가에 그쳤다. 베로나 원정 승리 이후 나선 홈경기였기에 연승을 노렸는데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고 여전히 강등권에 머물러 있다. 때문에 승점 획득이 필요하고 우승을 노리는 강팀 상대로 원정에서 무리하지 않고 경기를 운영할 것이다. 페시나의 중원 수비 가담이 있는 원정팀이지만 그의 볼란치 파트너인 본도가 징계로 결장하기에 풀핏의 경기력을 보여주기 어렵다. 데룬과 에데르송, 파살리치 등이 공격 전개를 이끌어가며 분위기를 주도할 것이고 레테기와 루크먼이 해결할 아탈란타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아탈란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브라이턴 대 리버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브라이튼은 이번 시즌 유럽 대항전 일정에 나서지 못했다. 지난 시즌 기대 이하의 성적으로 인해 티켓을 따내지 못한 이유였다. 때문에 선전 중인 리그 성적 외에도 리그컵에 대한 열망이 있다. 주앙 페드로를 비롯해 센터백인 웹스터와 베테랑 중앙 미드필더인 밀러 등이 부상 중이긴 하지만 미토마와 루터, 퍼거슨의 공격진은 믿을만하다. 단 월백이 지난 경기 이후 부상으로 빠진 게 아쉽다. 이어서 리버풀은 선두권을 유지 중인 리그와 챔스를 비롯해 리그컵까지 트래블을 노리고 있다. 최전방 공격수인 디오고 조타와 윙어인 키에사 정도가 부상으로 빠져있지만 다른 선수들은 모두 출전이 가능하다. 3라운드까지는 로테이션을 가동했었는데 이제 우승이 멀지 않았기에 이 경기에는 전력을 다할 것이다. 다음 일정이 주말 홈에서 같은 팀을 만난다는 점도 감안해야 한다. 홈팀은 주앙 페드로와 월백 등 스트라이커 포지션이 부상으로 전멸 상태다. 반다이크와 코나테 등 압도적인 피지컬로 골키퍼 앞을 막아낼 리버풀 중앙 수비에 고전할 것이다. 살라와 디아즈, 누네즈의 쓰리톱이 브라이튼의 수비를 두들길 리버풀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리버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마인츠 대 바이에른 뮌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마인츠는 하부리그 팀을 잡고 올라왔지만 2라운드부터 리그 최강팀을 상대하게 됐다. 때문에 홈이지만 이 경기보다는 주말에 있을 프라이부르크 원정에 더 집중할 것으로 보인다. 대대적인 로테이션을 가동할 것으로 보이기에 이재성과 버크하트, 아미리와 음에네 등이 선발 멤버에서 빠질 수 있다. 대신 기회를 원하는 비도비치와 파이퍼, 홍현석 등이 적극적으로 홈경기에 나설 것이다. 이어서 뮌헨은 그간 포칼컵에 큰 신경을 쓰지 않았다. 2군 수준의 선수 구성으로 나서는 경우가 많았다. 그러나 이번 시즌 챔스에서 3경기를 소화하는 동안 2패를 당하며 16강 직행이 어려워졌기에 포칼의 로테이션을 크게 가동하지 않을 것이다. 최소 더블을 노리는 이번 시즌이기에 포칼도 소홀히 하기 어렵다. 킴미히와 고레츠카의 중원이 나설 것이고 마티스 텔과 코망이 돌아온 무시알라와 함께 공격 상황을 이끌 것이다. 마인츠가 전력을 다해도 쉽지 않은 뮌헨 상대로 어느 정도 힘을 빼고 경기에 나설 것이기에 어려운 경기가 될 것이다. 킹슬리 코망과 무시알라, 사네가 경기 내내 상대 측면과 중앙을 넘어서며 기회를 만들 뮌헨이 승리하고 다음 라운드로 진출할 것이다. 이번 경기 바이에른 뮌헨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